2008년 2월 10일 숭례문이 불탔다. 600년을 이어온 우리 가슴속의 보물. 온 국민의 염원을 모아 그 터 그 자리에 숭례문을 다시 세우는 대역사가 시작됐다. 치열했던 5년간의 복원 작업, 그 현장을 만난다.
방향 있지 않습니까? 사고석 같은 돌. 그게
숭례문을 다시 세우는 것이 온 국민의 염원이던 2008년.
조선 전
문화재 전문가를 비롯 장인들과 학계를 대표하는 전문가들로 복원팀이 꾸려졌다. 하룻밤 불길 속에 잃어버린 600년을 다시 세우고 후세 대대로 이어갈 숭례문을 준비하는 복원작업. 그 첫걸음은 기존 숭례문에 대한 완벽한 분석에서부터 시작됐다. 먼저 불길 속에서도 용케 남아있던 목재에 대한 분석과 해체 작업부터 시작됐다. 간신히 참화를 면한 이 목재들은 숭례문이 보낸 600년의 시간을 간직한 소중한 원본들이다. 폐허 속을 뒤져 찾아낸 목부재가 3천여 점. 복원팀은 이 목부재를 버리지 않고 새로 짓는 숭례문에 그대로 사용하기로 했다. 오늘의 것으로 숭례문을 새로 짓는 것이 아니라 옛 것을 살려 문화유산의 가치를 보존토록 한 것이다. 따라서 복원 작업에 들어가는 재료 하나, 장비 하나에도 역사성과 전통을 따랐다. 복원장 한 곳에 마련된 이 대장간. 600년 전 숭례문을 만들던 조선시대의 방식대로 쇠와 불로 전통 연장을 만드는 대장간이다. 사람의 손으로 하나하나 수작업을 하게 될 전통 연장들과 돌 하나를 깨는데도 기계가 아닌 옛 방식대로 구멍을 뚫어 파쇄하는 작업 방법. 심지어 옷까지 한복을 갖춰 입었다. 숭례문에 담긴 정신까지도 되살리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다.
복원 작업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숭례문의 핵심인 문루의 재료, 곧 목재를 구하는 일이었다. 600년 전의 목재와 비슷한 나무를 어떻게 구할까? 이 소식이 알려지자 자신의 나무를 써달라는 시민들, 전국 각지에 좋은 나무를 알려오는 제보가 줄을 이었다. 철저한 검증 끝에 채택된 나무는 수령 100년 이상이 넘는 국내산 소나무였다. 소나무는 가공이 쉽고 송진이 나무의 보존성을 높여줘 목재로서의 가치가 높다. 그러나 소나무를 건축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건조의 시간이 필요하다. 숭례문에 쓰일 소나무를 그늘에서 말리는 데 걸린 시간만 3년이었다. 더 단단해지고 더 굳건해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 복구에 5년이란 시간이 걸린 것은 이런 이유였다. 숭례문의 위용을 자랑하게 될 문루는 이런 시간을 거쳐 차츰 옛 모습을 찾아가기 시작했다. 문루와 함께 부서져버린 기와는 새로 제작해야 했다. 기와 제작의 원칙 역시 최대한 옛것 그대로를 복원한다는 것이었다. 그렇게 해서 선택된 곳이 전남 장흥. 숭례문 기와를 분석한 결과 가장 유사한 성분비를 가진 흙이 장흥에 있었던 것이다. 곧바로 조선시대 전통 방식대로 작업을 하는 기와 가마가 설치되고 숭례문 복구에 쓰일 기와가 구워지기 시작했다. 옛것과 흡사한 흙과 조선시대의 가마, 그리고 전통의 작업 방식. 손으로 일일이 빚고 가마에서 구워낸 기와는 공장에서 찍어낸 현대 기와와 확연히 달랐다. 굽기는 단단하며 열과 수분에도 강했다. 이러한 장점은 지붕뿐만 아니라 문루의 목재가 썩는 걸 방지하는 효과까지 갖게 된다. 쏟은 정성 그대로 한 장씩 빚어져 바느질 하듯 한 땀 한 땀 이어진 기와들이 마침내 천년의 시간을 보내게 될 숭례문의 지붕으로 탄생했다.
조금씩 제 모습을 찾아가는 숭례문. 이번엔 단청이라는 새 옷을 입힐 차례였다. 복원팀은 단청 작업에서도 전통 복원이라는 고집을 놓치지 않았다. 전통 안료를 찾아내서 숭례문 본래의 차분한 색감을 재현하고 옛 자료들을 뒤져가며 조선 전기의 문양을 그려냈다. 각 단계별로 세심한 노력과 원칙이 적용된 5년의 기간. 그것은 600년의 시간을 하나하나 제자리에 옮겨놓는 작업이기도 했다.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돌아올 수 있었다.